안녕하세요. 설기문입니다. 당신이 특히 좋아하거나 사랑하는 사람이 있을 때 그 사람이 왜 좋으냐, 어째서 그 사람이 좋으냐라고 묻는다면은 뭐라고 대답할까요? 사람들에게 그런 질문을 해보면요, 여러 가지 대답이 나올 수 있어요. 예쁘잖아요. 잘생겼잖아요. 멋있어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지요. 당신도 그런 편인가요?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만 대답할까요? 목소리가 부드럽고 좋아서, 목소리가 섹시해서, 그 목소리 들으면 편안하고 차분해지는 것이 참 좋아, 이런 식으로 대답하는 사람도 있을까요? 혹시 보셨나요? 마음씨가 따뜻하잖아요. 착해요. 배려심이 많아요. 함께 있으면 그냥 좋아요. 마음이 편안해요. 나를 모두 받아주고 품어주는 인성을 가졌어요. 이렇게 대답하는 사람들도 있을까요? 최면과 전생체험을 처음에 시작할 때 도입부에서 바다나 숲의 풍경, 들판의 풍경, 그 모습, 장면, 경치 이런 걸 이야기할 때 그게 생각나고 그려지고 상상되는 편인가요? 바람소리, 물소리, 새소리, 사람들이 시끄럽게 떠드는 소리, 뭐 이런 얘기를 들을 때 그런 소리들이 상상되고 떠오르는 것 같아요. 또 그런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바다 냄새, 풀 냄새, 꽃향기, 맛있는 음식의 냄새, 맛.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서 손을 잡을 때 손에 따뜻한 느낌, 포옹할 때 따뜻한 포옹의 느낌, 이런 얘기가 나올 때 그것이 느낌으로 오고 따뜻함으로 느껴지고 뭔가 모르게 정말 그 상황에 있는 듯한 그런 상상이 됩니까? 그런 느낌이 몸으로 느껴지고 가슴에 느껴지는 것 같습니까? 자, 이런 질문들에 대해서 사람들은 다 각각 다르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들판이나 바다, 경치나 풍경과 같은 장면을 떠올리면서 최면을 할 때 최면이 잘 되고 전생 체험도 잘 되는 편인가요? 아니면 배경음악을 들으면서 또는 유도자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음악이나 목소리를 따라가다 보면 최면이 더 잘 되고 전생 체험도 더 잘 되는 편인가요? 혹시 정서적으로 통하는 내용의 영상을 통해서 또는 감정이나 정서에 초점을 맞추다 보면 설령 보이는 것이 없어도 감정이나 기분이 느껴지면서 무언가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런 기분이 드는가요? 오늘은 이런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에 대한 답을 통해서 우리가 뭘 알게 된다면 여러분이 최면을 할 때도 전생 체험할 때도 도움될 수 있을 것입니다. 기대가 되시나요? 그럼 계속 집중해 주세요. 인간에게는 오감이 있습니다. 우리는 오감을 통해서 세상을 경험하고 인식합니다. 뿐만 아니라 무엇을 좋아하거나 싫어하거나 이런 것도 결정됩니다. 그리고 오감적 차원에서 기억도 하고 마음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 오감 때문에 트라우마도 경험하고 오감 때문에 사랑도 합니다. 그리고 이 오감을 사용해서 최면도 걸고 전생체험도 합니다. 그래서 오감은 우리의 삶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오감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그렇죠? 여러분 아세요?
아는 것 같지만 막상 좀 더 구체적으로 물어 들어가면 잘 모르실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오감 중에서 특별히 한두 가지 오감을 더 많이, 더 자주 사용합니다. 그래서 더 자주 사용하는 오감에 따라서 이름하여 감각 유형이라는 것이 결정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감의 감각 유형. 그것은 일단은 태어날 때 타고나는 것으로 성격과 비슷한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갖고 있는 오감 유형을 알면, 그러니까 오감 중에서 어느 유형을 많이 사용하느냐, 더 자주 사용하느냐, 이런 것을 알면은 그것을 감각 유형이라고 그러긴 하는데요. 그런 것을 알면은 그 사람의 성격도 알 수 있고 행동 성향이나 좋아하거나 싫어하는 것, 인간관계 유형 이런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최면을 할 때도요, 감각 유형에 따라 최면을 걸면 훨씬 최면에 잘 걸리며 전생 체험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감각 유형에 맞는 영상을 만나거나 그런 목소리로 그런 내용으로 유도를 받으면은 이상하게 더 쉽게 최면이 되고 더 쉽게 전생 체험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오늘 제 이야기가 뭔가 더 재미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바로 그겁니다. 오늘 잠시 후에 검사 하나 할 거예요. 여러분의 감각 유형은 어떻게 될까? 그것을 알아보는 검사를 할 텐데, 그것 하기 전에 사전 지식이 조금 필요하니까 제 설명에 귀를 기울여 주세요. 혹시 당신이 평소에 최면에 잘 걸리지 않는다면, 전생체험에 계속 실패한다고 생각한다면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감각 유형 때문이 아닐까요? 다시 말해서 여러분의 당신의 주된 감각 유형에 맞지 않는 영상을 또는 목소리를 들으면서 따라하다 보니까 뭐가 잘 안 되는 것이 아니냐, 그런 뜻입니다. 아니면 그런 것을 좀 잘 살리면 더 잘 될 수 있는데 그런 걸 잘 못하니까 여러분 생각에 실패하고 잘 안 된다고 불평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렇다면 일단 당신의 감각 유형을 아는 것이 우선입니다. 당신은 평소에 어떤 오감을 주로 사용할까요? 사람들 중에는요, 눈으로 보는 것에 먼저 끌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귀로 듣는 소리에 먼저 끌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감정이나 느낌, 정서적으로 먼저 끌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당신은 어떤 경우일까요? 당신은 과거의 기억을 회상할 때 그때 장면이 보이거나 떠오르거나 그런 것이 쉽게 연상이 되는 쪽인가요? 아니면 그때 들었던 소리가 유난히 기억에 남는 편인가요? 아니면 그때의 감정, 기분, 분위기의 느낌 이런 것과 함께 몸의 느낌, 예를 들어서 가슴이 두근거린다든지 답답하다든지 뭐 이런 느낌을 쉽게 느끼는 쪽인가요? 물론 사람들은 어느 한 가지로만 좋아하거나 싫어하는 것은 아닙니다. 한 가지만으로 기억을 하는 것도 아닙니다. 두 가지, 세 가지가 모두 종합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선적으로 먼저 자주 작용하는 오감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그게 바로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다시 물어보겠습니다. 당신은 어느 쪽일까요? 보는 쪽일까요? 듣는 쪽일까요?
아니면 느끼는 쪽일까요? 이런 것을 감각 유형이라고 합니다. 곧 감각유형 검사라는 것을 한번 해볼 것입니다. 이 검사를 해보면 당신은 어떤 유형의 사람일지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제 잠시 이 영상을 멈추고 메모할 수 있는 작은 종이와 연필과 같은 필기구를 하나 준비해 주세요. 뭐 노트 한 장 또는 에이포 용지 한 장 좋습니다. 연필이든 볼펜이든 좋습니다. 준비물이 준비됐다면 화면을 다시 재생시키고 계속 따라해 주세요. 준비한 메모지에는 화면에 나오는 표와 같은 표를 하나 만들어 주세요. 열 개의 번호와 답을 쓸 수 있는 빈칸이 표시돼야 됩니다. 이제부터 열 개의 질문을 제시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이, 삼 분 정도의 짧은 시간 내에 마무리할 수 있는 검사이기 때문에 가벼운 마음으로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 검사가 어떻게 진행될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검사에는 전부 열 개의 질문이 있습니다. 이 열 개의 각 질문에는 서로 다른 세 가지 중에서 일종의 답입니다. 답이 세 가지가 있는데 선택지죠. 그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해야 됩니다. 세 가지 문장이 제시되는데요. 그 중에서 한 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질문을 읽어본 후에 예문 세 가지 중에서 당신 자신에게 가장 크게 해당된다, 제일로 가깝다고 생각되는 단 한 가지를 답으로 선택해서 그 번호를 적어주세요. 깊이 생각하지 마세요. 정답 없습니다. 그냥 문제를 읽는 순간 즉각적으로 답을 하기 바랍니다. 그냥 어, 이게 내하고 제일 가깝게 와닿는다 이겁니다. 경우에 따라서 세 가지가 모두 다 해당되기 때문에 선택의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어느 쪽에 경향이 더 많거나 확률이 더 높을지를 생각하세요. 어떤 쪽으로 조금이라도 마음이 더 기우는가, 그것을 생각하고 선택하십시오. 한 가지만 선택합니다. 그것을 번호로 적어주세요. 이제 시작합니다. 화면을 잘 봐주세요. 일. 어떤 결정을 내릴 때 나는 첫째, 결정의 결과가 어떤 모습으로 펼쳐질지 상상하거나 그려보는 편이다. 이. 그 결정에 대해서 하는 다른 사람들의 말들을 떠올려보는 편이다. 삼. 결정과 관련한 직감과 함께 기분이나 감정을 느껴보는 편이다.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당신 자신에게 해당된다 싶은 것 한 가지 택해서 번호를 적어주세요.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 각자 읽어보고 답을 쓰시기 바랍니다.
Gonna take a walk in the snow.
It is a medicine for the soul. There's so much in my head these days. In the winter sky could fly away. People don't seem to understand my search for freedom, my peaceful gaze. The people don't seem to understand, but to me it all make perfect sense. The destination doesn't really matter as much as the road to get there. Gonna take a walk in the snow. It is just like, it's just like a prayer. People don't seem to understand my search for freedom, my peaceful game. People don't seem to understand, but to me it all make perfect sense. Perfect sense.
이제 마무리해 주세요. 좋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답을 기초로 해서 당신은 어떤 유형의 사람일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제시된 열 개 문항에서 세 개의 답의 번호에 따라 선택된 숫자, 즉 빈도수를 확인하여 여러분의 종이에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것을 기초로 하여 다음과 같이 꺾은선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이제 당신의 그래프를 볼 때 일, 이, 삼 번 중에서 각 번호와 각 번호에 따른 빈도수가 높은 순서는 어떻게 되나요? 다음에 예를 볼까요? 자, 이 예에서 보면은 전체 열 개의 문항 중에서 일 번으로 답한 것이 다섯 번, 즉 오 회이네요. 이 번으로 답한 것이 세 번, 삼 회이며 삼 번으로 답한 것이 이 회, 두 번이네요. 자, 여기서 횟수를 점수로 생각합시다. 그래서 다섯 번이면 오 점이 되고 두 번이면 이 점, 세 번이면 삼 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사람의 경우는 답을 택한 번호의 숫자 순서가 일, 일, 이, 삼 번의 순서가 되네요. 그러니까 세 개 중에서 일 번을 택한 비율이 제일 높고 이 번의 비율이 두 번째, 삼 번의 비율이 세 번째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니까 일 번의 숫자가, 즉 점수가 가장 높으니까 이런 그래프가 나옵니다. 아까 그 점수 횟수를 중심으로 그래프를 그리니까 이런 그래프가 나오죠. 그럼 이 사람은 일 번 유형이 되는 겁니다. 제일 높은 것을 중심으로 삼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런 경우를 볼까요? 자, 이 표를 보면은 이, 일, 삼의 순서로 점수가 높네요. 즉 이 번을 택한 것은 여섯 번, 그래서 육 점이 되고 일 번을 택한 것은 이 점, 두 번 택했습니다. 삼 번을 택한 것도 이 회, 즉 이 점이네요. 그러므로 이 사람은 이 번을 택한 점수가 가장 높으니까 이 번 유형이 됩니다. 그래프는 이렇게 됩니다. 이제 아시겠죠? 어렵지 않죠? 그렇다면 당신은 어떨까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가장 높은 점수를 보인 번호가 몇 번이냐는 것입니다. 즉 일 등에 해당하는 것이 몇 번이냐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각 번호별 유형이 무엇이며 그것은 어떤 것이냐에 대한 설명을 드려야 하겠군요. 궁금하시죠? 이제 정답을 말씀드릴게요. 그런데 제가 답을 하기 전에 여러분이 한번 짐작해 보세요. 각 번호가 각각 무슨 유형을 의미할까요? 눈치 빠른 분들은 벌써 눈치를 채셨을 것입니다. 이번에는 진짜로 제가 정답을 말씀드릴게요. 일 번은 시각형입니다. 눈으로 보는 타입입니다. 이 번은 청각형입니다. 귀로 듣는 유형이지요. 그리고 삼 번은 촉각이라고 하는 신체 감각형, 즉 촉각형입니다. 우리 오감은 시각, 청각, 촉각, 후각, 미각 이렇게 되어 있다는 것 아시잖아요. 그래서 그 순서대로 번호를 부여해 본 것인데, 세 번째 촉각은 신체 감각형이라고 바꾸어 부르긴 했는데 일단은 같은 것으로 생각해도 좋습니다. 아무튼 이제 여러분은 자기의 유형이 무엇인지 아셨을 것입니다. 자, 시각형에 해당된다. 손 들어 보십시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맞네요. 이번에는 청각형 손 들어 보십시오.
마지막으로 신체 감각형에 해당하는 분들도 손 들어보세요. 네, 많이들 손 드셨네요. 좋습니다. 만약 동점이 나왔다면 어떻게 할까요? 예를 들어서 두 개의 번호가 같은 사 점으로 나왔을 수도 있어요. 그 경우에는 공동 일 위로 해야겠죠. 그래서 시각형, 청각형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겠네요. 그러니까 시각 점수도 사 점, 청각 점수도 사 점으로 나왔다면 공동 일 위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시각형, 청각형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각 유형이 의미하는 구체적인 내용과 이 검사 결과가 어디에 도움될지에 대해서는 다음 편에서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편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참, 마지막으로 여러분 자신의 유형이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에 대해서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래서 나중에 그 댓글들을 서로 비교해보면 재밌지 않겠습니까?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 남겨주세요. 이 영상을 보신 후에 도움이 되겠다 싶으시면 가족이나 친구들에게도 많이 추천해주세요. 그리고, 그리고 공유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부부, 커플, 연인, 형제, 가까운 친구끼리는 이 검사를 함께 해서 서로 무슨 유형인지 알면 아주 도움됩니다. 그래서 서로 같은 유형일 수도 있고요, 다른 유형일 수도 있습니다. 같은 유형이면 어떨까요? 서로 잘 통하겠죠. 다른 유형이면 어떨까요? 다르겠죠. 같아서 좋을 수도 있고 달라서 좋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 부분에 대해서도 다음에 다른 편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결과를 알면요, 최면이나 전생 체험할 때도 크게 도움됩니다. 왜냐고요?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은 이만 마칩니다. 참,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